안녕하세요, 투나입니다. 금일은 2025년 3월 22일 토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14시 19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지인은 설악이고요. 네. 올해 처음으로 설악을 올라왔습니다. 잠실에서 11시 반차 타고 올라왔고요. 아직 여름이 아니라서 그러는지 올라올 때 55분밖에 안 걸렸어요. 보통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를 타야 되는데 버스를 생각보다 차가 안 막혀서 금방 왔고요. 도착해서 도착을 한 12시 한 25분쯤 했어요. 해가지고 이제 저 아는 기사님 두 분이랑 같이 왔거든요. 같이 이제 국수 한 그릇씩 먹고 그리고 이제 투썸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나왔고요. 일단 저는 콜은 잡고 왔고요. 그 다음에 단톡방에 이제 저 아는 기사님 두 분은 한 분은 파주, 한 분은 광장동 이렇게 잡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콜은 잡고 왔고요. 서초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출발지가 저기 설악 고래옥이고요. 14시 반 출발입니다. 이거 10만원 줄 거예요. 10만원이고 고객님하고는 통화는 했어요. 통화는 했고 보통 설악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들어오는 방법이 잠실에서 버스 타고 오는 방법, 그 다음에 저기 어디야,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춘선을 타고 청평역에 내려서 버스 타고 들어오는 방법 두 가지예요. 두 가지고, 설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기 이천리에 있는 저기 마이다스 청평, 그 다음에 프리스틴밸리, 그 다음에 방일리에 있는 아난티코드, 이렇게 세 군데 골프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설악 같은 경우에는 신천리가 설악터미널이거든요. 보통 설악터미널 주변으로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설악이 또 바운더리가 되게 작아요. 작고 대부분 다 터미널 주변으로 나오니까 뭐 혹시라도 오시는 분 계시면 참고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서초동 착지 같은 경우에는 저기 교대역하고 서초역하고 남부터미널역 사이에 있는 곳이더라고요. 예, 확인해 보니까. 예. 도보로 따지면은 남부터미널이 조금 더 가까운 것 같기도 해요. 예. 아무튼 요거 가면 될 것 같고요. 대충 운행 시간은 1시간 20분에서 30분 정도는 예상을 합니다. 예, 예상을 하고요. 일단 출발지 거의 다 왔어요. 다 왔고, 설악 같은 경우는 또 뭐 설악막국수라든지 뭐 이런 닭갈비집들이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거의 다 법인콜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요거 서초동부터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안전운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서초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네, 서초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일단 남부터미널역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1시간 35분 걸렸고요. 생각보다 차가 많이 막혔어요. 예, 그 출발이 되게 10분 있었습니다. 네. 일단 지금 근처에 딱히 보이는 콜은 없어요. 없고, 혹시라도 있으면 콜을 잡고 움직이면 될 것 같은데, 확실히 강남에 차가 생각보다 많이 막혀요. 예, 많이 막히고, 혹시라도 콜 있으면 잡고 움직이거나 없으면은 장소 이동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잘 와서 다행이고요. 일단은 콜 있으면 잡고요. 없으면은 장소 이동 되고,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씨는 양지예요. 예. 일단은 아까 서초동에 콜이 없어가지고요. 예, 남부터미널에서 버스 타고 일단 내려왔고요. 예. 메가커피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있었어요. 마시고 있다가 생각보다 좀 오래 있었습니다. <laughs> 네. <coughs> 예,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제 버스 타고 오면서 좀 아쉬웠던 콜이 하나가 있었는 게 뭐냐면은 저기 양지 도창콜 있었던 건데, 예, 18시 15분 출발로 저기 세종 가는 거, 예, 그거 굿서비스로 떴어요. 근데 그거 아쉽게 놓쳤고, 일단은 콜은 잡고 왔습니다. 예. 예, 용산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가 여기, 예, 금성식당이고요. 20시 40분 출발입니다. 예, 일단 요 고객님하고 통화를 마쳤습니다. 마쳤고, 출발지 바로 앞이에요. 예. 아무튼 예, 고객님 통화했고요. 그리고 와, 제가 올해 처음으로 양지를 왔는데, 와, 근데 기사님 수가 생각보다 많아요. 예, 제가 생각했던 수보다 예, 더 많아요. 예. 아무튼 일단 예, 고객님하고는 통화를 마쳤으니까 저는 용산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이촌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일단 이촌역 가서 화장실을 좀 갔다가 한남오거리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50분 정도 걸렸어요. 50분 정도 걸렸고 출발 대기 5분 정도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방금 콜이랑 첫 콜, 예, 두 콜 다 정산이 됐어요. 예, 첫 콜 10만원, 예, 두 번째 콜 75,000원이요. 예. 일단 뭐 만족한 금액이 예, 정산이 됐네요. 예. 그리고 이제 저기 어디야? 어차피 신용산역 가는 것보다는 제가 볼 때는 한남동 가는 게 좀 나아 보일 것 같아요. 예. 어차피 버스는 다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근처에 콜은 없어요. 없고 그래도 좀 더 콜이 좀 나오려면은 제가 볼 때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시간 아직 이촌동이에요. 예. 일단은 한남동 가는 버스 타고 가다가 네, 콜 잡고 내렸습니다. 예.
예, 철산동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가 저기 LG 한강자이어가지고요. 예, 바로 근처에서 뜬 거예요. 예. 아파트 콜이네요, 역시. 예, 주말은 아파트 콜이 강세입니다. 예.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여기 철산역이랑 그렇게 멀지 않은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예. 아무튼 요 고객님 전화드리고, 예. 저는 철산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철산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이게 떨어졌고요. 저는 철산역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30분 걸렸어요. 30분 걸렸고, 잘 내려왔어요. 잘 내려왔고요. 근처에 딱히 보이는 콜은 없고요. 아무래도 토요일은 금요일처럼 콜이 늦게 시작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아무래도 늦게 시작되기 때문에 주는 대로 어디든 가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철산 바로 옆이 이제 저기 어디야? 저기잖아요. 가산 디지털 단지인데, 잠깐 보자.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 아니구나, 이쪽이지. 예. 헷갈리네요. <laughs> 가산 디지털 단지를 갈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긴 한데, 그냥 철산에 한번 있어 볼게요. 예. 철산에 있어 보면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뭐 없다 싶으면은 넘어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요. 예. 아, 일단 잘 왔고, 예. 광명에서 내포. 예, 제가 대리운전하면서 내포를 딱 한 번 갔어요. 딱 한 번 갔는데, 예, 저 지금도 기억나요. 예, 대리운전 이제 여기 잘 수도권 초보 기사일 때, 예, 그때 한번 갔는데, 그때 월요일이었고 도착 시간이 24시 넘어서였을 거예요. 제 기억엔 그래요. 예, 그래서 그날 7시간인가 8시간 죽고 그냥 첫차 타고 올라왔던 기억이 나네요. 예, 내포에. 예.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여기 광명 성해병원 앞이에요. 예. 일단 구디에서 뜬 거 일단 핸들포유 콜 잡았고요. 택시 한번 쏠게요. 예. 저기 서천동, 예, 48,000포인트 6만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여기 길 건너서 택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서천동 착지는 영통에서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예. 아무튼요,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서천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서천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여기 경희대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50분 걸렸고요. 택시비는 10,000원 나왔습니다. 예, 잘 내려왔고요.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리긴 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보니까 내비 찍어보니까 예, 저기로 오더라고요. 예, 수원 광명 타고 내려왔습니다. 네. 아무튼 잘 왔고요. 근처에 딱히 보이는 콜은 없어요. 없고 올라가는 거 뭐 하나만 잘 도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지금 조금만 걸어가면 경유되니까요. 예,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현재 저는 월계동이에요. 네. 제가 그 콜을 잡고 왔는데 깜빡하고 영상을, 예, 깜빡하고 영상 찍는다는 걸 깜빡해버렸어요. 예. 일단은 뭘 잡고 왔냐면은요, 예, 요거 영통에서 뜬 거, 예, 월계동 62,000원 잡고 왔고요. 잠깐만요. 네, 지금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석계역으로 내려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45분 걸렸고요. 예, 금액 잘 찍어줬어요. 예, 62,000원이면. 예. 일단 바로 앞에 저기 스윙 자전거 있거든요. 예, 저거 타고 일단 내려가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기 어디야, 석계역에서 콜이 안 뜬다는 판단이 들면, 예, 그쪽 그 어디야, 석계역으로도, 예, M버스가 다니거든요. 예, 그거 M버스 타고, 예, 이동을 좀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예. 그리고 아까 제가 저기 어디야, 경희대 맞은편에 맥도날드 있거든요. 거기서 햄버거 시켜서, 예, 여기 좀 하고 있다가 일단 잡고 왔습니다. 월계동을. 예. 저기 중화동에서 곤지암 가는 거 계속 커지네. 예. 5만원 시작했던 건데, 예, 왜 아무도 안 가시지? <laughs> 아무튼 일단 바로 앞에 스윙 바이크 있으니까요. 일단 타고, 예, 석계역으로 일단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럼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지금 석계역이에요. 예. 자전거 타고 내려왔고요. 자전거 한번 더 타야 되겠네요. 예. 일단 콜 잡기 전에 뜬 거 만송동 가는 거 4만원. 예, 카카오로 32,000포 하나 있었습니다. 예. 일단 콜 잡고 왔고요. 예, 용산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 25,000원 떠있던 거 28,000원 되자마자 잡고 왔고요. 예, 출발지가 저기 공릉동이에요. 여기서 자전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요 고기림 전화드리고 저는 용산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용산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예, 요 근처에 대기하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20분 걸렸고요. 예, 잘 내려왔어요. 잘 내려왔고요. 여기가 이제 3시가 넘었고 가끔씩 새벽에 보면 여기서 뜬금포로 콜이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이 시간에 여기는 기사님들이 많이 안 계시다 보니까 콜들이 뜨면은, 예, 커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 커지다가 날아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예. 근데 지금 제가 왔는데, 예, 콜이 없어요. 저 좀 떨어진 곳에서, 예, 한 콜이 떠 있긴 하네요. 저거 보니까 자동 들어왔었는데 이촌동 근처 한 군데 갔다가 문래동 가는 거거든요. 예. 아니면 여기서 좀 대기했다가 콜이 안 뜬다 싶으면은 저 삼각지역 쪽에 가서 N31번을 타고 저 이태원으로 넘어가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예. 우선 잘 내려왔어요. 잘 내려와서 다행이고요. 그리고 보자. 그리고 여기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용산에서 대기를 할 초저녁에, 만약에 평일 초저녁에 대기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아모레 퍼시픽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거기서도 아모레 퍼시픽에서도, 예, 법인콜이 뜨기 때문에, 예, 아모레 퍼시픽 출발하는 법인콜 잡으면 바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 되니까, 예, 항상 거기서 대기를 합니다. 네. 아무튼 일단 전 여 근처 대기하면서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여기, 예, 신용산역 근처, 신용산역이고요. 일단 콜 잡고 왔고요. 아까 콜 잡기 전까지 뜬 거 말씀을 드리면, 이문동 찍고 답십리 가는 거 35,000원, 그 다음에 송정역, 예, 30,000원, 그 다음에 제가 부천 중동을, 예, 23,200포인트 시작한 거, 예, 두 번 키웠어요. 28,000포인트 잡았는데 잡고 나서 고객님 전화하니까 전화 통화가 됐고요. 그래서 제가 한 7, 8분 정도 안내해 드리니까 알겠다고 하고, 예, 출발지 갔는데, 예, 전화를 안 받아요. 예, 그래서 그건 콜 뺐고요. 예, 일단 콜 잡고 왔고요. 예, 자곡동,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착지는 자곡 사거리 근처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출발지가 저기 전자상가 쪽이어가지고요. 앞에 스윙 자전거 있네요. 예, 그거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자곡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자곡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이게 떨어졌고요. 여기 강남 힐스테이트 에코 오피스텔에 왔어요. 그리고 착지가 자곡사거리 근처인데 여기 첫 차가 떴거든요, 버스. 예, 버스가 몇 분 뒤에 오는지 확인해보고 버스 타고, 예, 이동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는 데는 25분 걸렸고요. 잘 내려왔어요. 잘 내려왔고요. 제가 이 오피스텔을 제가 한 두 번인가 왔는데, 두 번 다 평일 새벽에 왔습니다. 평일 새벽에 왔을 때는 주차하는데 정말 빡셌어요. 근데 두 번 다 평일 새벽에 왔다 보니까, 예, 주말에 오는 건 처음이거든요. 예, 주말에 오는 건 처음인데 주말에는 그래도, 예, 빈자리가 좀 있네요. 예. 아무튼 일단 지금 오피스텔 거의 다 빠져나왔어요. 빠져나왔고, 강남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이긴 합니다. 예. 일단 마지막 한 발을 노려야 되긴 하는데, 아니면은 뭐 가락동으로 가든지, 예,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예. 아무튼 일단 여기, 예, 얼른 빠져나간 다음에, 예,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지금 가락시장역이에요. 예. 아까 저기 자곡동에서 버스 타고 송파역 내려서 가락시장까지 내려왔고요. 예. 한 30분? 예, 3, 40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일단 콜 잡고 왔고요. 콜 잡기 전에 뜬 거, 의정부 가능동 4만원, 그 다음에 부평 산곡동, 예, 36,800포, 예, 그거 두 개 있었습니다. 예, 일단 콜 잡고 왔고요. 예, 미사 25,000원, 예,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고객님 통화 마쳤고요. 착지는 저기 확인해 봤을 때 저기 스카이폴리스랑 SKV1 근처에 있는 무슨 주택가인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일단 다행히, 예, 복귀 콜 하나 떠져서 다행입니다. 예. 아, 집에 가기 힘드네요. 예. 아까 사실 아까 자곡동에서 강남까지 가려고 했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가락동에 왔어요. 가락동 왔는데 그래도 하나 도와줍니다. 예. 아무튼 저는 미사 가서 클로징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저는 집에 왔어요. 예, 아까 그 미사 떨어지고 나서 착지는 저기 구산성당 건너편에 있는 주택가에 왔고요. 그리고 거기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제 촬영 카메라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예, 집에 와서, 예, 배터리 바꾸고, 예, 클로징 찍습니다. 네. 미사까지 오는 데는 20분 걸렸고요. 예, 잘 복귀했습니다. 예. 콜 잡은 시간이 6시가 다 된 시간이었고, 6시 조금 넘어서까지 있다가 없으면은, 예, 버스 타고 퇴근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예. 다행히 잘 복귀했고요. 일단 마감을 좀 할게요. 예, 오늘 총, 예, 8콜 탔고요. 41만원, 예, 이렇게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설악을 갔는데, 분위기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나쁜 것도 아니었던 것 같고. 근데 콜이 나오긴 하는데, 1군 법인 콜이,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보통 뭐 두 콜, 세 콜, 네 콜씩 복수 콜로 뜨는 게 아니었고요. 한 콜 한 콜씩 나왔어요. 예. 그래가지고, 저기 뭐야. 다행히 서초동을 잡고 나왔죠. 예, 결과론적으로. 예. 그리고, 양지도 제가 올해 처음 갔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기사님들이 너무 많았어요. 예, 너무 많았고, 예, 어찌됐든 간에 또 이촌동을 잡고 나왔고, 또 진짜 세종 놓친 건 좀 아쉬웠어요. 예, 세종 놓친 건 좀 아쉬웠고요. 그래서 뭐 이제 또 수원을 영통을 갔는데, 예, 영통에서 월계동 가는 콜도, 예, 빨리 잡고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좋은 금액에 올라왔고, 예. 다행히 또 지난주와 차이가 있다면, 지난주는 제가 양벌동을 마콜로 갔다가, 예, 첫차로 복귀했다면, 예, 오늘은 저기 뭐야, 예, 복귀콜을 잡고, 예, 복귀를 했다는 거, 예, 그 차이가 있네요. 예, 뭐 지난주 토요일이랑 매출은 비슷하고요. 예. 아무튼 뭐 집에 잘 들어왔고요. 예. 또 아까 콜 잡을 때는 어두웠다면, 예, 도착하고 나니까 날이 밝아 있네요. 예, 그만큼, 예, 밤의 길이가, 예, 짧아졌다는, 예, 증거겠죠. 예. 저는 여기서 이제 마감하고요. 예, 마무리하고, 예, 푹 쉬고, 예, 월요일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오늘 이제 일요일, 예, 낮에 혹시라도 콜을 타게 된다면, 예, 월요일 오프닝 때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일하시느라 다들 수고도 많으셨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월요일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